도적, 딜이면 딜, 생존이면 생존, 우월한 기동성, 모든 면에서 고트 그 잡채인 직업입니다. 단, 레벨업에선 발만 빠른 종이장, 그냥 오줌이죠. 말렙 콘텐츠에선 든든한 단단 묵직들이 버텨줘서 그렇지 사실 얘도 솔플 할 땐 유지력이 젬병이어서 그게 레벨업을 할 땐 더욱 치명적으로 다가오는데요. 따라서 어떻게 하면 이 레몬 버터를 육십까지 수월하게 키울 수 있을까 직접 키워봤습니다. 일단 시작지역, 여기선 버블의 수급과 그것의 사용을 알려주는데 그냥 사악한 일격 두 번이나 세 번에서 절개 한 번 정도가 적당했죠. 이후 렙업의 핵심인 매복을 배운 뒤 도적들의 필수 유지 기술인 난도질까지 배웠습니다. 이제 매복으로 시작해 난도질을 감거나 죽였을 때 남은 버블로 난도질을 발동한 뒤 매복을 사용, 그 후에 사악한 일격과 절개로 마무리를 하면 되죠. 십 렙이 되었다면 이제 특성 차례인데 그나마 그림자 일격을 얻게 되는 자맹을 선택했습니다. 왜냐면 레벨업은 오로지 회전율 세고 빠르게 끝내면 장땡이기 때문이죠. 근데 벌써부터 문제에 직면했는데 몸이 더럽게 약합니다. 약병을 거의 뭐 링겔로 꽂은 것 마냥 사용 중인데도 피가 모자란데요. 이렇게 가다간 여관에서 빵까지 사먹을 기세입니다. 그러니 최대한 쿨마다 급속 가격까지 사용해주는 게 핵심이었죠. 십오 레벨 자맹으로 간 이유 중 하나는 첫 시작이 강력하다는 점과 십오 레벨 배우는 큰 쿨 기능, 초반 스타트용으론 정말 훌륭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리 지은 곳에서도 쿨기 덕분에 살 수 있었죠. 하지만 등 뒤에서 효율을 발휘하는 기습 정말 쓰레기입니다. 그렇다고 무법을 하기엔 기력 효율이 쓰레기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길은 단 하나, 빨리라! 암살 도적의 맹독 상처는 남아있는 파열의 지속시간만큼 기력을 대량 회복합니다. 거기다 오른쪽의 특성으로 인해 기력이 무려 백이나 증가하게 되죠. 그러니 십칠이 되자마자 자맹과 손절치고 암살 도적이 되어 앞으로 칠십까지 살아갈 것입니다. 십칠 레벨에 갈아타는 이유는 이 맹독 상처를 십삼 렙 때 배우는데 파열이 십칠 렙이죠. 얘네들 렙업을 안 해보나 봅니다. 어쨌든 이제 목조르기 절단 두 번 후 파열 절단으로 마무리하면 난도질도 리필할 수 있고 기력도 풀로 충전하는 미친 무한동력의 레몬버터가 될 수 있죠. 이후 유동적으로 삼 버블 파열 후 절단을 두 번 사용하든 풀 버블 파열 후 절단을 사용하든 난도질을 꾸준하게 유지해가며 렙업을 진행하다 십구 렙 내추럴, 이십일 레벨의 목조르기 연마, 이십삼 레벨의 독연구, 이십오 레벨의 가혹한 운명까지 찍으시면 되는데 아마 이때부터 좀 힘들어질 거예요. 몹도 잘 안 녹고 추가 절단의 독살까지 사용하는 상황이 빈번하기 때문이죠. 심지어 오리지널 지역에서 두 마리에게 물렸다고 회피를 사용하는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이를 파괴할 방법은 이십육 레벨의 기망과 이십구 레벨에 배울 수 있는 흉악한 맹독, 그리고 삼십삼 레벨의 일 급 암살자로 변화를 줄 수 있었습니다. 난도질이고 뭐고 목조르기에 매복 두 번, 이러면 시작부터 몹의 체력을 절반으로 떨구는 게 가능했고 마치 십칠 레벨 때로 돌아간 듯한 오 같은 감탄사까지 자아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쿨기인 죽음 표식을 사용할 수 없는데 팁을 드리자면 이제 언제 어디서든 전투만 아니라면 특성을 바꿀 수 있어 강한 적과 싸울 때만 잠깐 특성을 변경해 사용할 수 있죠. 죽음 표식 사이클은 평범한 목조르기, 매복 두 번 후 파열, 죽음 표식 이렇게만 하시면 되고, 강한 적과 싸울 때나 안전하고 빠르게 전투를 끝내고 싶을 땐 급속 가격과 독칼까지 꾸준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쭉쭉 달려 공용 특성에 설욕, 착취독, 치명상을, 암살 쪽에서 뒤틀리는 비수와 증폭의 독, 그리고 왼쪽의 광역 라인을 제외한 모든 특성을 찍으신 뒤 오십일 대 톱니뼈가시를 간 뒤 공용 특성에서 매복 연마를 찍으시면 됩니다. 공용 특성은 엉겅퀴 쪽으로 쭉 달릴 건데 이는 후술하도록 하고, 암살 쪽에선 톱니뼈가시부터 밑으로 쭉 갈 건데요. 갑작스러운 최후는 설명엔 즉사라 나와있지만 잡몹이나 플레이어를 대상으로 한 마격으로 강한 출혈댐을 추가로 주는 특성입니다. 레벨업의 안성맞춤인 특성이죠. 톱니 가시뼈를 배웠다면 이제 사이클의 변화를 줄 건데, 공용 특성에서 매복 연마를 선택하면 목조르기, 매복만 해도 최소 사 버블이고 후에 장막 속의 질시까지 하면 오 버블이 생기죠. 이제는 매복을 한 번 더 사용하지 않아도 피해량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목조르기, 매복, 파열, 그리고 뼈가시, 이렇게만 해도 좋아 죽으며 몹이 녹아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최후 전과 후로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충분히 강력하다 생각하며 뼈가시를 빠르게 손에 익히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 이후엔 초소형 맹독의 칼날과 사각지대 밑으로 쭉 달려서 말레까지 가시면 돼요. 공용 특성의 경우 엉겅퀴 차, 냉혈, 심오한 책략, 위안의 어둠 순으로 찍으시면 되는데, 냉혈은 독살전에 묶어서 아무때나 사용하시면 되고, 엉겅퀴 차는 강한 몹을 상대할 때 죽을 때까지 마시고 또 마셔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손에 익혀야 하는 생존기를 정리하자면 급소 가격, 가격하지 않으면 우리가 죽습니다. 소멸, 아끼지 말고 위험할 때 사용하시고요. 실명, 쐐기나 레이드에서 생각보다 자주 사용되니 이 또한 마찬가지고, 진홍빛 약병, 거의 뭐 링겔 맞는다 생각하고 쿨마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도적의 레벨업 가이드였는데요. 가이드라기보단 잡설에 가까웠지만 어쨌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드렸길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엔슈 팔라나 노리니 안녕히.